네, 이번에는 자, 끊어읽기와 절과 구. 자, 어떤 관계가 있어요? 중요한 관계가 있죠. 왜냐하면 끊어읽기 하는 기준이 바로 이 절, clause와 구, phrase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직독직해 개념. 우리가 이제 앞에서 많이 설명을 기초 과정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보시면 문장을 앞에서부터 읽으면서 직독, 바로바로 이해하는 거. 이게 바로 직해죠. 그러니까 직독직해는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사람이면 당연히 앞에서부터 읽죠. 그죠? 그냥 그래서 앞에서 읽으면서 해석하는 그걸 이제 직독직해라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끊어읽기와 절의 구. 자, 모든 문장을 한 번 읽고 바로 이해. 직독직해. 바로 한 번에 읽고 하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예요. 그죠? 우리가 끊어읽기 안 해도 쭉 읽고 모든 아무리 길어도 자, 읽을 수 있으면 돼요. 근데 외국어를 배우는 학습자는 문장을 의미 단위로 분리, 끊어서 직독직해 훈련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게 너무 길어지면 우리 한 번 읽고 무슨 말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과정이죠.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또 자, 의미 단위 길이는, 즉 thought group이라 하는 것은 실력에 따라서 길이가 모두 상이 다르다는 거죠. 누구는 더 길게 잘하면, 아직 시작이면 초보면 좀 더 짧게 끊으면 된다는 거죠. 이 thought group의 가장 기본이 바로 뭐예요? 여기 나온 바로 thought group이라는 이 의미 단위 덩어리가 바로 이 절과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이 절구를 파악하는 거를 아주 아주 중요시하죠. 당연히 오형식 같이 파악을 해야 됩니다. 네. 자, 그럼 절의 종류 어떤 게 있느냐? 간단히 보면 두 개 이상의 단어들의 덩어리, 두 개 이상의 단어들의 덩어리 안에 주어 동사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있으면 절, 없으면, 그죠? 있으면 절, 없으면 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대등하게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 연결한 등위절, 대등절, 종속 접속사 연결한 종속절이 이렇게 절이 있고요. 자, 그리고 명사, 형용사, 부사절, 종속절은 세 가지. 근데 구는 자, 주어 동사 없는 덩어리죠. 그래서 여기 보세요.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있죠. 자, 요거 눈여겨보셔야 될 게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예요. 명사절, 형용사절, 부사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종속절의 종류 세 가지, 구의 종류 세 가지. 품사 같아요. 명형부예요. 항상. 항상 명형부. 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끊을 게 기준이 뭐냐? 기준이 뭐냐? 자, 일단 접속사 앞에서 끊습니다. 그래서 등위 접속사, 종속 접속사 앞에서 끊어요. 근데 사실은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디까지다? 등위절, 대등절의 끝, 또 종속절의 끝에서 이 끝이 어디까지인가를 아는 게 정말 중요해요. 지금처럼 Jane ordered the steak and I ordered the salad 이렇게 돼 있으면 문장의 끝이니까 이건 간단하단 말이죠. 근데 절이 여러 가지가 나와서 여러 개가 나와서 하나의 문장 안에 되면 그 안에 절이 무조건 문장의 끝이 아닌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디까지인지 여기도 don't give up when you are afraid. 자, 그래서 여기도 문장의 끝이지만 항상 이렇게 문장의 끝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문장 안에서 어디까지인지 요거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종속 접사가 생략될 수 있는 경우가 영어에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종속 접사가 만약에 생략이 돼 있으면 어디서 끊었겠어요? 종속절의 주어 앞에서 끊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어 동사 뒤에 접속사 that이 나왔다. 그래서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 접속사 that 생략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어디서 끊어요? 이게 안 보이니까, 그죠? 안 보이니까 여기서 끊는 거죠. 이 주어 앞에서 그 얘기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준동사죠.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걸 우리 묶어서 준동사라 하고 요 앞에서 끊고 또 마찬가지예요. 이 준동사 이끄는 구의 끝 어디까지인지. 여기도 문장이 끝까지만 문장이 중간에 나오면 무조건 문장이 끝까지가 아닌 거죠. 이 구도. 그래서 어디까지인지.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전치사 앞에서 끊어야죠. 전치사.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전치사구의 끝이 어디까지인지. 자, 이게 그런 얘기죠. 자, the girl 다음에 in부터 무조건 끝이 아니죠. 어디까지예요? 얘는 in the room. 여기 동사 앞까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끝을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제가 꼭 강조를 드립니다. 되시죠? 네. 그래서 절과 구를 앞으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